조절과 운동 기출문제 3-6번 추체로 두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겉질연수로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첫 번째 시간에 겉질 척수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겉질과 척수를 그렸고 그 그림을 통해서 얘를 이해하려는 시도를 했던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그럼 겉질 연수로니까 겉질과 연수를 그릴 거고 그 그림을 통해서 얘를 이해하려고 하겠네. 연수라는 거는 숨뇌입니다. 다른 말로 숨뇌라고 하고, 숨뇌는 여기 대뇌 있고 소뇌 있고 뇌줄기 있고 척수 이렇게 있으면 다리뇌, 여기가 이제 중간뇌, 다리뇌, 여기가 숨뇌죠. 여기. 그러니까 뇌줄기의 가장 아랫부분, 여기를 연수라고도 하고 숨뇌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제 겉질 연수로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겉질 숨뇌로라고 하면 좀 숨막히고 딱딱한 표현이니까 연수로라고 한 거죠. 부드럽게. 제 생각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지만. <laughs> 어쨌든 겉질 연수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척수와 뇌에서, 뇌와 척수에서 나가는 요신경을 각각 뇌신경, 척수신경이라고 하고, 이런 걸 이제 말초신경이다라고 얘기하는데, 학생들이 선생님 뇌신경은 몇 개 있고 척수신경은 몇 개 있어요 라고 하면 그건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쌍으로 나가요. 좌측, 우측으로. 그래서 몇 개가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안 되고 몇 쌍이 있어요 이렇게 묻는 게 정확한 거고, 그럼 제가 뇌신경은 총 12쌍이 있어요. 그래서 1번부터 12번 이렇게 로마자로 표현합니다 라고 하고, 뇌신경의 기능이 뭡니까? 라고 하면 뇌와 가까이 있는 부위의 감각과 운동을 책임지는 거예요. 뇌와 가까이 있는 게 얼굴인데, 얼굴 표정만, 얼굴의 감각만 책임지는 게 아니라 얼굴에 귀, 눈, 코, 입이 있어요. 그러므로 듣는 거, 보는 거, 냄새, 그 다음에 맛, 그 다음에 혀를 움직여야 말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뇌신경이 책임진다. 그러면 왜 뇌에서 나가느냐, 이 뇌신경이. 그러면 제가 요렇게 척수까지 갔다가 척수에서 다시 얼굴까지 올라오려면 요건 비효율적이니까 가까이 있는 부위는 가까운 곳에서 지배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죠? 1번부터 12번의 뇌신경이 각각 독특한 기능도 있지만 겹치는 것도 있고, 그 겹치든지 독특한 기능이든지는 기초편에서 다 공부를 했으니까 여기서는 생략하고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겉질 연수로와 관련해서 일단 겉질을 그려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속질을 그립니다. 이렇게 여기가 겉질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속질이에요. 겉질은 참고로 회색입니다. 속질은 백색이고, 그 이유는 뉴런이 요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뉴런의 이 세포체, nerve cell body가 겉질에 존재하잖아요. 겉질에 많이 존재하므로 얘네들이 회색이고, 반면에 척수 같은 경우에는 속질이 회색이에요. 왜냐하면 내려가서 이제 시냅스를 하는데, 시냅스를 하는 중에 이 nerve cell body가 안쪽에 많아요. 속질에 많단 말이에요, 척수는. 그래서 척수는 속질이 회색이고 겉질이 백색이다 라는 얘기인데, 요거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모르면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뇌줄기를 그립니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나눌 수가 있고, 제가 여기가 중간뇌라고 말씀드렸고, 여기가 이제 다리뇌죠. 다리뇌. 그 다음에 여기가 연수, 숨뇌라고 합니다. 숨뇌. 사실은 제가 오늘 그릴 네 가지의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할 네 가지의 뇌신경 중에 5, 7, 11, 12번을 공부할 거예요. 5번, 5번 빨간색, 그 다음에 7번, 그 다음에 11번, 11, X로 해야죠. 11번, 12번 요렇게 그리는데, 5번과 7번은 사실 다리뇌 쪽에 있고 다리뇌 쪽에서 나가고 신경이, 그 다음에 11번과 12번은 연수에서 나가요. 근데 요걸 통틀어서 그냥 겉질 연수로라고 얘기합니다. 5번은 뭐였죠? 기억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묻습니다. 3차 신경이에요. 3차 신경. Trigeminal nerve. 그래서 얼굴의 감각도 책임지지만 씹을 때 씹는 근육을 책임져요, 얘네들이. 7번은 얼굴 신경이에요. 얼굴, 이마, 위턱, 아래턱, 여기에 그 표정, 그러니까 근육의 움직임, 얼굴 근육의 운동을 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표정을 지을 때 이 얼굴 신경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이게 만약 끊어졌다라고 하면 얼굴 표정을 못 짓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 혀 앞부분의 미각도 사실은 조금 책임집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런 얘기들은 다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11번 같은 경우에는 더부신경이라고 합니다. Accessory nerve. 요거는 목, 등 근육 움직임 책임지는 거고, 12번은 혀밑신경이에요. 혀의 움직임을 책임져요. 아, 그러니까 운동과 다 관련이 있네. 그래서 겉질에서 시작해갖고 요렇게 명령을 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3차 신경에게 줬다 라고 하면 씹는 근육 조절하는 거고, 그 다음에 7번 신경에게 줬다, 그러니까 얼굴 신경이죠. 그럼 표정 짓는 거고, 그 다음에 11번에게 줬다 라고 하면 목 근육 움직이는 거고, 12번에게 줬다 그러면 혀를 움직이는 거예요. 아, 요거구나. 요런 것들이 겉질 연수로구나 라는 거고, 요게 추체로에 포함되는구나 라는 얘기죠. 그쵸? 자, 나중에 1번부터 12번까지 또 복습할 기회가 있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어쨌든 요런 거구나, 뇌신경과 관련이 있구나, 이 겉질 연수로라는 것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요런 것도 추체로구나. 그러니까 추체외로라는 건 이 이외 거예요. 이외 거. 그러니까 추체로의 특징은 한마디로 뭐냐면, 일단은 전신경이 상위에 있는 신경이죠. 이게 하위에 있는 신경들이고, 상위에 있는 신경이 무조건 겉질에서 시작돼야 돼요. 그게 추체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추체외로라는 건 겉질에서 시작하지 않으면서 불수의적인 움직임, 자세를 미세하게 조절한다든가 요런 것들, 요런 복잡한 운동에 관여한다라는 거, 요 정도만 일단 알고 기회가 있으면 추체외로 다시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자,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